지난 주말 중국에서 전 세계 창의력 영재 4천 명이 참가한 창의력 올림피아드 대회가 열렸는데요. 이 대회에서 우리나라는 2년 연속 참가팀이 모두 금상을 수상했습니다. 이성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과도한 산업화로 환경이 파괴된 미래사회. 동물과 나무로 분장한 학생들이 자연과 공존하며 사는 방법을 연극으로 표현합니다.
사람들이 많은 공장 건설로 파괴된 자원을 찾고자 공장의 아저씨들이 그 자연의 환경을 찾아 나서는데.
유창한 영어뿐 아니라 주제에 맞게 소품을 재활용이 가능한 페트병을 활용한 한국팀은 일찌감치 심사위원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창의 영재들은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다른 나라 친구들에 대한 우정과 배려를 잊지 않았습니다.
It was to a working team because we had problems, and then we get together again and we pass all the challenges together.
就是我们这个过程肯定首先是累，然后其次呢是对这个过程很珍惜，然后促进我们团队合作能力吧。
중국 베이징에서 열린 이번 대회에는 미국과 캐나다, 폴란드 등 8개 나라에서 600개 팀 4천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역대 최대 규모인데 우리나라는 2년 연속 참가팀 모두 금상을 수상했습니다.
일단 한국 대표로 이 대회에 참가하게 된 것도 굉장히 기뻤는데 와서 1등상까지 받게 되니까 기분이 정말 날아갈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상을 못 받을 것 같았는데 막상 받고 나니까 좀 설레고 기분도 좋고 그러고 부모님들하고 선생님들한테 감사.
이번 대회를 주관한 세계 창의력 올림피아드 본부도 한국 영재들의 창의력과 협동심에 높은 점수를 줬습니다.
It looked like Korea placed really well. I could see, even just within the hats from their opening ceremony, that they were full of creativity and innovation. I'm really proud of how they did this weekend. They showed a lot of innovation, teamwork, and great critical thinking skills.
지난 대회에 이어 이번 대회에도 우리나라는 우수한 성적을 거둠으로써 아시아를 대표하는 창의력 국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베이징에서 YTN 사이언스 이성규입니다.